10년간 1만 6천 척이 사라진다고요? 조선업 미쳤다. 지금 안 보면 후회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이건 조선업의 부활입니다. 여러분, 혹시 배가 돈이 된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? 근데 갑자기 1만 6천 척이나 사라진다고요? 사라진다는 건 해체된다는 거예요. 앞으로 10년간 전 세계에서 1만 6천 척 이상의 노후 선박이 없어진다는 얘기죠. 그 이유요? 바로 탄소 배출 규제 때문입니다. 기후 위기로 20년 넘은 배는 운항이 어려워졌고요. 그만큼 새 배를 대체로 만들게 되는 거죠. 자, 근데 이게 왜 우리한테 중요한지 궁금하시죠? 지금 조선업계는 말 그대로 대박 조짐이에요. 선박 가격, 그러니까 선가가 미친 듯이 오르고 있거든요. 특히 한국 조선소들, 현대중공업, 한화오션, 삼성중공업 전부 수주 폭주 중이에요. 퇴직하고 돈 굴릴 데 없다고요? 은행 금리는 낮고 부동산은 애매하죠. 근데 우리가 잘 아는 산업, 세계 1위, 기술력, 장기 안정성 갖춘 조선업은요? 이제는 눈을 돌려야 할 때예요. 돈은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는 사람의 것이니까요. 지금 이 흐름 놓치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의 노후, 한국 조선업이 지켜줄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더 많은 정보 계속 드릴게요.